이제 법이 바뀌어서 세입자를 4년 살게 해줘야 한대. 우리 집은 여지껏 제 가격을 못하고 이제 부동산 가격이 올랐는데 난 계속 이 가격에 세를 줘야 해. 부동산을 조사하고 연구한다는 최석호 변호사님에게 자세히 물어봐야겠어. 최석호 변호사님.
안녕하십니까. 부동산을 조사하고 연구하는 변호사 최석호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소송 관련 상담에서 의뢰인들이 자주 묻는 질문 몇 가지를 짚어보려고 합니다. 최근 임대차 3법이 통과되고 임차인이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할 경우에 임대인은 무조건 계약 2년을 연장해 주어야 하는 것인가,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곤 합니다. 먼저 정답을 말씀드리자면은 임대인이 반드시 계약을 연장해 줄 필요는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임대차 3법에는 임대인이 갱신을 거부할 수 있는 사유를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 임대인에게 갱신 거부 사유가 있을 경우에는 임차인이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하더라도 이를 거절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는 계약의 갱신 거절을 명확한 통지를 하지 아니할 경우에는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계약한 것으로 보고 있으며, 만일 기간 내에 임차인이 갱신을 요구할 경우 정당한 사유 없이는 거절할 수 없다고 규정을 하고도 있습니다. 즉, 주택임대차 보호법 조문을 해석한다면은 임대인에게 정당한 사유가 인정될 경우 임차인의 계약갱신 청구권 행사를 거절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다음에는 이 법에 규정되어 있는 임대인의 거절 사유 중 몇 가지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임대차 보호법상에 규정된 임대인의 갱신 거절 사유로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먼저 임차인이 2기의 차임액에 해당하는 금액에 이르도록 차임을 연체한 사실이 있는 경우, 또는 임대인 또는 임대인의 직계존속, 직계비속을 포함하여 이 목적 주택에 실제로 거주하려는 경우, 또는 임차인이 임대인의 동의 없이 목적 주택의 전부 또는 일부를 전대한 경우 등이 있으며, 그 외에도 주택의 철거, 재건축, 노후, 멸실, 훼손 등 기타 거절 사유를 들어서 갱신을 거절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임대인이 대상 주택을 실거주할 자에게 매매하는 경우에도 매수인은 기존 임차인에게 갱신 거부를 할 수 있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매수인이 이러한 갱신 청구권을 거절하기 위해서는 임차인의 계약갱신 청구권 행사 전에 매매계약을 체결하고 목적 주택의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 마친 경우에 한하여 기존 임차인에게 대항이 가능하오니 이 점은 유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임대인이 계약갱신을 거절하였는데 임차인이 퇴거를 거부한 경우에는 임대인은 임차권이 소멸하였다는 점을 근거로 하거나 임차기간이 종료하였음을 이유로 하여 명도소송 그리고 그에 기한 강제집행을 통하여 임차인을 강제로 퇴거시킬 수 있습니다. 한편 기존의 임차인이 퇴거되었으나 실제로는 임대인이 새로운 임차인을 구한 경우에는 나온 임차인은 임대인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도 있습니다.
즉, 임차인의 경우에는 현재 목적주택에 거주하는 자가 임대인 혹은 그 가족이 아니라는 점, 그리고 실제로 주택의 매매가 없다는 점 등을 입증할 경우에는 소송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